여기까지 했죠. 어, 복굴절 특성으로 편광축이 회전하게 되고 상판 유리에서 하판 유리로 진행하며 편광축이 구십 도로 직교하고 하판 유리판의 편광판이 상판에 대해 구십 도 각을 이루고 있으므로 빛이 투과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laughs> 쉽게 이야기하자면 <clears throat> 편광판이 서로 두, 편광판 항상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엘시디에 이, 그러니까 밑에 한 장, 제일 최외곽, 그러니까 우리가 디스플레이를 볼 때, 엘시디 볼 때 사람 눈이 보, 사람 눈에 제일 가까운 것이 편광판입니다. 집에 티비 있다가 저기 집에 어린애들 모르고 연필로 찍 긋고 이 칼, 칼로 찍어 버리면 그 찢어진 부분이 빛이 하얗게 된, 나와요. 그러니까 편광을 그 부분이 못 시키니까, 그러니까 제일 우리가 타치하는 부분, 모든 부분이 티비든 노트북이든 편광판이 제일 최전선에 나와 있다. 편광판은 항상 두 장, two pair가 된다. 편광판을 빛이 electromagnetic wave죠. 모든 방향 이쪽으로 있는데 이 선편광은 요쪽에, 요쪽 방향에 이 빛만 걸러주죠. 그러면 빛이 요렇게 들어가는데 액정이 요렇게 서 있습니다. 전압을 걸지 않았을 때 액정은 구십 도로 요렇게 꽈배기 꼬듯이 요렇게 딱 서 있어. 상판, 하판 약 사 마이크로미터의 이 cell gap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서 액정은, 액정 분자들은 각자 역할을 하면서 이, 이 군무를 하는 거야. 딱 이렇게 꽈배기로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리니어하게 필터된 빛의 성분이 이 액정의 꽈배기 나선행 트위스트를 따라서 한번 꼬이죠. 그죠? 액, 액, 빛은 액정의 굴절, 굴절 축을 따라서 한번 꼬, 구십 도가 꼬이게 됩니다.
그러면 밑에서 기다리고 있던 다른 하나의 이 편광판은 이놈하고 직교돼 있죠. 구십 도로 딱 기다리고 있다가 한번 요 각도가 빛의 성분이 액정을 지나가면서 이쪽 구십 도로 한번 트위스트가 됩니다. 그러면 요 편광판은 요 빛을 그대로 무사통과시켜 주는 거죠. 편광판, 유리판 뭐 이거는 다 설명했고. 그래서 normally white mode라는 거는 전기장을 가하지 않을 때 최대로 빛이 통과하는 모드다. 그러면 normally black이란 모드라는 거는 뭐겠습니까? 뭐가 다르겠어? 전압을 가하지 않으면 빛이 통과하지 않고 깜깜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에? 어떻게 그걸 만들어? 이건 간단한 겁니다. Normally black을 하고 싶으면 이 편광판하고 이 편광판을 평행으로 해버리면 여기서 한번 편광된 빛이 구십 도 틀어진 빛을 이 편광판을 이쪽으로 배치를 해버리면 빛이 완전히 차단되죠. 전압을 가할 때. 단지 그 차이밖에 없다. 근데 대부분의 엘시디는 normally white mode를 쓰고 있다. 전기를 가지, 전압을 가하지 않을 때 이 빛을 투, 투과하고 화이트 화면을 만들어준다. 이건 엘시디의 기본 중에 기본 구조. 액정의 전, 전기광학적인 특성을 사용해서 이 엘시디의 어, 뭡니까? 화면을 표시하는 방법이다. 기초 중에 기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필요한 거는 어, 빛의 편광, 편광판, 액정, electro optical 어, 저기 특성, 그 세 가지를 가지고 엘시디의 기본, 기본 원리를 설명을 어, 했습니다. 요거 미리 이야기했다, 그죠? Black state, 전기장을 가하게 되면 액정이 트위스트 모션이 틀어지고 요런 배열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linear하게 필, 필, 요 방향으로 필터된 빛이 트위스트를 하지 않게 되죠. 왜? 액정이 일렬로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편광된 빛이 밑에 편광판을 받게 되면 완전히 빛을 차단을 시키게 되는 거죠. 이게 black state다. Black을 만들 때 이야기다. 빛, 빛의 통로를 막아버리는 상태다. Black state.
액정을 분류하는데 액정상을 유발시키는 방법에 따라서 분류가 있고, 분자 구조에 의한 분류가 있고, 분자량에 의한 분류, 분류가 있습니다. 요거는 아까 그 첫 페이지 그 그림으로 설명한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Nematic, smectic, cholesteric, discotic. 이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 저분자 액정은 이 대부분의 우리가 상용화되는 액정은 분자량이 크게 많지 않는 저분자 액정입니다. Nematic, smectic, cholesteric, discotic 다 이 분자량이 몇백 분자량, 그죠? 다 합쳐야 C, H 뭐 벤젠 구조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분자를 합치더라도 몇백에서 천, 천 단위. 근데 이제 고분자 액정이라는 것은 분자량이 많은 액정, 즉 폴리머 네트워크 액정이라든지 polymer dispersive 액정, 폴리머가 들어가 있는 액정, 자연적으로 분자량이 높아지겠죠. 분자량이 높아진다는 것은 결국은 viscosity를 보더라도 굉장히 viscosity가 높은 뻑뻑한 종류의 액정이 고분자 액정입니다. 액정의 결정성 메커니즘입니다. 액정이 서로 interaction을 하는데 과연 무슨 법칙에 의해서 interaction을 하느냐, 이게 이제 참 굉장히 재미있고 아직도 백 퍼센트 clear하게 설명이 잘 안 되는 분, 부분입니다. 우리가 우주 생성론을 할 때, 그죠? 뉴턴 법칙만 가지고도 죽어도 설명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죠. 블랙홀이 뭐 어떻게 되-, 되고, 어? 우주에서는 또 중력 법칙, 뉴턴 법칙이 또 안 통하는 경우도 있고, 액정도 어떻게 보면 좀 신비스러운 이 힘이 작용해서 이 액정이 상호 interaction을 한다.
이 서로 당기는 힘하고 밀어내는 힘하고 액정 분자와 분자 사이에 척력, 척력이 뭐야? 밀어, 밀쳐내는 힘이죠. 서로 액정이 두, 그러니까 액정은 분자 하나만 가지고는 절대로 설명을 못합니다. 이게 group theory 또는 multibody theory, 각각의 액, 수천 개의 액정이 서로 상호 작용에 의해서 쉽게 이야기하자면 새 떼가 같이 날아갈 때 어? 신기하게 이 대장이 있고 삼각형을 그리고 흐트러지지 않고 쫙 가는 그런 형태를 생각하면 액정이 좀 이해하기가 좋죠. 철새가 최근에 자꾸 이제 딴 이야기가 나옵니다만 <laughs> 철새가 날아갈 때 최근에야 이 대장 철새하고 두 번째 철새, 세 번째 철새 삼각편대로 나가잖아요. 그죠? 그런 갈 때 이 서로 날개, 날개 부딪히지, 부딪히지도 않고 중간에 도망가는 놈, 놈도 없고 깽판 치는 놈도 없고 진짜 질서정연하게 수천 킬로를 날아가거든. 그죠? 그러면 최근에야 어 이게 이게 대장 철새가 있고 두 번째 따르는 놈, 놈의 대장 철새하게 교감, 그죠? 날개를 서로 같이 이렇게 하지 않는답니다. 그게 최근에 발견한 거야. 서로 이렇게 해버리면 뒤에 오는 사람한테 그 뭐야 회용 회용 뭐, 뭐라 그러죠? 회용돌이 turbulence를 만들어가 뒷놈을 쫓아 그 날아오게 없게 만드는 그, 그런 있기 때문에 이, 이 철새들이 수천 마리가 날아갈 때 서로 날개짓에 전부 박자를 다르게 한다는 이야기야. 두 번째 줄 한, 한 놈, 세 번째 줄 한 놈. 그러니까 액정도 그런 형태의 군무라고 생각하면 좋은데 그냥 어, 그래도 이거를 이론적으로 설명을 해야 될 게 아닙니까? 척력은 분자 사이에 이 molecular force, steric interaction, 끄는 힘, 인력은 dipole dipole interaction, dispersion, 그래가지고 이런 용도로 하는데 어쨌든 이 액정 사이에 그 distance를 엑스축으로 하고 potential을 했을 때 이 척력하고 인력이 서로 equilibrium이 되는 상태에서 potential wall이 제일 낮은, 그러니까 제일 안정된 에너지 state를 가지고 액정이 서로 상호 interaction 하고 서로 부딪히지 않고, 부딪힐라 그러면 밀어내고 떨어져 나갈라 그러면 또 dipole interaction에서 끌어잡아 당기고, 그래서 이런 어, 형태로 분자 간의 액정 분자 간의 상호 interaction을 일단 모델링으로 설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글씨가 너무 작아서 한번 읽어보세요. Dispersion force 요약을 내가 어, Van der Waals force, dipole, 이건 한번 참고 삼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고, 액정의 분자 구조입니다. 저분자 막대 모양 액정 분자의 일반적 구조식. 그러니까 액정이 사실은 상당한 복잡한 구조를 가지는데 알원, 알투의 그 chain terminal group이 있고 끝에 잘린, 그러니까 알원, 알투가 있고 A를 core group, X는 A하고 B를, 그러니까 여기 B는 이게 설명이 안 돼 있네. A하고 B가 다 같이 core group이고 X는 A하고 B를 연결시켜주는 linking group, 그리고 끝에 terminal group, 아무도 연결되지 않는, 않는 이 terminal group, 일반 구조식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 뒤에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액정 이 구조를 core group, 아까 말한 A에 해당하는 core group은 대부분이 이런 hexagonal 육각형 모양, 여기 뭐 카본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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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렇게 돼 있고, 육, 여기 뭐야, molecular weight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수백, 그죠? 다 합쳐봐야 백육십사, 많은 놈이 삼백, 뭐 그 정도입니다. 저분자 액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체인이 요 놈은 hexagonal benzene ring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Benzene ring이 육각형으로 C, 씨에이치 이렇게 연결돼 있죠. 요런 benzene ring이 서로 링크되어 있는 이런 모양이고, 분자량이 조금 크다는 놈이 요 세 가지 benzene ring 형태로 연결돼 있고, 그래서 이, 이름이 뭐 복잡하게 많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쓰이는 core group의 예입니다.
그 다음에 linking group, 중간에 연결시켜준 아까 요놈, 그죠? 요놈은 주로 이제 C, carbon, hydrogen, 또 N 요런 형태로 core group을 연결시켜주고 있고, 그러니까 액정, 액정이라는 놈은 이런 core group, linking group, terminal group의 combination을 해서 액정 연구한 사람들은 맨날 뭘 하나 갖다 붙여볼까, benzene ring에다가. 그러면 액정이 좀 더 빨리 움직일까, 또 뭐 dopant를 한번 넣어볼까, 맨날 하는 chemistry 하는 사람들이 하는 게 이런 액정의 분자 구조를 가지고 서로 뗐다 붙였다가 어? 예를 들면 상식적으로 chemistry를 모르는 사람도 보면 이 linking group을 좀 덜 뻣뻣한 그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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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이런 linking chain이 작은 flexible한 놈으로 하게 되면 액정이 더 유동성이 좋아지겠죠. 그죠? 그 대신에 또 안정성은 떨어질 거고. 나는 chemist는 아니지만 대충 그 정도는 알 수 있어. 그죠? 맨날 하는 게 서로 합성을, 그러니까 액정이라는 거는 compound인데, compound인데 single compound를 그 서로 합성하는 거거든, 액정은. 그죠? 이런 benzene ring을 가지고 합성을 하게 되면 저끼리 linking되고 터미널 또 만들고 그게 수백 개의 액정 리스트가 나오죠, 액정은. 그래서 linking group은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terminal group이 또 액정의 특성에 상당한 영향을 줍니다. 그 끝에 그 체인이 체인이 없는, 아니까 연결이 연결이 되지 않는 끝에 붙어 있는 이 그룹을 chain terminal group이라 그러죠. Alkoxy, alkyl group, alkenyl chain. 그래서 이것도 어, 액정 tran 전이 온도, transition temperature를 감소하는 역할을 하고 체인의 길이가 증가할수록, 그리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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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류의 alkyl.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 뭐 설명을 해봐야 금방 잊어먹을 거고, <laughs> 이런 형태의 chemistry가 액정이다. 액정은 합성할 수가 있다. 어떻게? Terminal group, terminal group이 액정의 특성에 많은 영향을 준다. 그 다음에 core group은 대체적으로 육각형 hexagonal 형태의 benzene ring처럼 보인다. 그리고 이제 액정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이 활용을 하고 우리가 뭐 자나깨나 보는 엘시디에 액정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액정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는 부분이 많이도 있다. 우선 액정이 발암 물질이냐 암 물질이냐를 가지고 한 이십 년 동안을 이 debate를 했어요. 왜? 어떻게 보면 여기 benzene ring이 막 달려 있잖아. 그죠? 어? 일반 상식적으로 보면 benzene, benzene이 발암 물질이거든, 대부분에. 뭐 benzene nitride 뭐 그 화약이지만은 등등등등 benzene 들어갔다 그러면 일단은 의심해야 되는 물질이다. 그렇게 해서 이게 benzene이 인체, 아니 benzene이 아니고 이 액정이 일상생활에 쓰이지만은 이게 인체에 이 해롭지 않는 물질이냐 해로운 물질이냐를 가지고 상당 기간 오랫동안 이 학자들끼리 debate를 했습니다. 근데 별로 결론이 없이 그냥 정부에서 액정은 이러이러한 이유로 해서 위험 물질이 아니다. 인체 건강에 해로운 물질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좀 historic하게 액정을 평생 쭈물떡거리고 사는 연구자들도 별로 cancer 걸려서 죽은 사람은 별로 없거든. 그런 <laughs> 팩트로 일단은 무혐의로 풀려난 게 액정이었습니다. Reference, 이거는 어, 막스웰 방정식, 스펙트럼, 어, 이게는 강의하기는 좀 뭐하고, 그죠? 전파, 예, 빛의 속도, 물질 내에서의 빛의 진행, 간섭, diffraction, 회절이죠. 회절, 회절. 편광. 그리고 참고로 이 굴절률, 진공이 일 점 영, 공기는 일 점 영영영이구, 얼음은 일 점 삼일, 물은 일 점 삼삼. 물의 굴절률 정도는 좀 외워놓는 게 뭐 써먹을 때가 있지 않겠어요? 일 점 삼, 그 다음에 어, 유리, 유리가 일 점 오, sodium, 아니야, 유리가 어디 있지? 쿼츠가 일 점 사이고 유리가 일 점 오이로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이아몬드는 이 점 사. 굴절률이 여러 가지 갑자기 필요할 때가 생깁니다. 그 일일이 뭐 사전 찾아볼 수도 없고.
Reflection and transmission 또 어느 정도 커버가 됐죠. Normal reflection, anti-reflection coating. 조금 더 세부적인 거를 여기다가 reference에다가, 그래서 interference를 이용을 해서 이 갭, 미세 갭을 측정을 하는데도 사용할 수도 있다. 요 오른쪽 그림은 상판 유리, 칼라 필터 유리, 하판 TFT 유리 사이에 액정이 들어가죠. 그것이 cell gap, 그래서 D라고 됩니다. D. 이거를 사 마이크론 평균적으로 돼 있다 그랬죠. 이거를 일일이 어 저기 자로 잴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이 마이크론 정도의 이 cell gap을 측정할 때 이 뭐죠, 이게 wavelength하고 wavelength를 변화시키면서 reflectance를 측정해서, 그죠? 이런 공식에 의해서 D를 측정을 한다. 실제로 쓰이고 있는 것, 이고 있는 이 설, 설비입니다. Fraunhofer diffraction, Fresnel diffraction, interference, 박막에서의 간섭 조건, absorption scattering, Rayleigh scattering 했죠. 편광, 편광자, wire grid 형태로 polarize를 만들 수가 있고, 이 우리가 엘시디에 쓰이는 이 요도라고 하는 색소를 집어넣어서 편광판 어제 보는 거면 투명한 색깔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스트레칭을 해서 편광판을 만든다. 그래서 이방성을 가지게 한다. 편광도 이 이게 어느 쪽을 stretch 하느냐에 따라서 그쪽으로 linear 편광 성분을 준다. 편광판의 구조. 편광판이 단순한 한 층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약 일곱 층 tack film이라고 하는 이 책받침처럼 뻣뻣한 종이, 어제 우리가 이렇게 그렇게 flexible 하지도 않고 그렇게 뻣뻣하지도 않고 그게 이제 저 대표적인 편광판입니다. 근데 그 편광판이 어, 이 접착제 tack film이라고 하는 투명한 이 base material, 뭔가 편광을 PVA 요놈이 실제로 편광 역할을 하는 층이고, 그 위에 또 tack 필름이 또 있고, 이 스크래치가 나지 않도록 하는 보호 필름이 있고, 여러 가지 multiple layer로 있, 있습니다. 이 색소, 요도, iodine 또는 chloro, chlorine, chlorine이야, chloride야. 이 특정 방향의 빛을 흡수하는 색소가 균일하게 배열되어 있다. 요 피비에이라고 하는 놈이 편광 역할을 하고, 나머지 tack 필름, 더 두꺼운 이 양이 많은 tack 필름은 지지대, 편광판을 만드는, 물론 투명해야 되겠죠. 지지대 역할을 한다. 어제 이야기했던 엘지피, Light Guiding Plate 의 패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램프가 여기 있는데 빛을 이쪽으로 유도를 해줍니다. 물론 여기 반사판이, 반사 있고 램프가 있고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빛을 보내주면 이 엘지피의 역할은 이 반사된 빛을 밑으로는 낭비하는 빛이잖아요. 그죠? 밑에서는 reflection 시켜서 패널 쪽, 패널은 여기 위에 붙어 있고 로 비춰주고, 그거를 하기 위해서 어, 여 하판의 어떤 형태, 이런 형태, 이런 형태 또는 이 점점점 이 빛을 상, 상부로 이 반사를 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 광학적인 처리를 합니다. micro groove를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점, 그 인쇄 점을 넣어 가지고 잉크를 해서 이 빛을 반사시킨다. 그래서 많은 저 optics하고 액정광학을 요 챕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